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라구사 떠나서 이제 시라쿠사로 가는 날이에요.
저희는 버스를 탔습니다.
이게 버스 간격이 45분씩이고 안 쓰기도 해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45분이에요. 빨리 라구사 안녕해.
라구사 안녕.
그러면 저희는 새로운 도시에서 뿅. 라구사 안녕. 와.
여기가 라구사 기차역. 라구사 기차역에서 표를 사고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는 작은 동네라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기차표 사는 거에 팁을 하나 드리자면 저희가 어제 봤을 때는 분명히 기차 시간이 1시 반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혹시나 해서 보니까 2시로 바뀐 거예요. 저희 체팔루에서 타오르미나 갈 때도 기차 시간이 바뀌었었는데 아무래도 기차 타실 분들은 워낙 이탈리아 기차 시간이 정확하지 않는 걸로 유명하다 보니까 당일에도 한번 사이트 들어가서 시간을 한 번 더 체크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It's so easy for me to say what I'm thinking. It's so obvious for you, my heart keeps beating. I don't mind. Something about you that keeps me alive. How can I get to you this?
빨래방에 왔습니다.
아, 30분이구나.
시작.
오케이.
빨래를 지금 일주일 넘게 못해가지고 겨우겨우 빨래방을 찾아서 왔는데요. 또 작은 돈이 없어서 옆에서 어쩔 수 없이 이것저것 사고 돈을 바꿔서 여기서 했습니다.
시칠리아의 여름은 굉장히 덥네요.
아, 진짜 더워.
시라쿠사의 첫 인상은 굉장히 좋습니다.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오빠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뭔데?
좀 작은데 바닷가가 바로 아기자기하게 바로 있어서 그냥 어디든 자유롭게 바다에 들어갈 수 있고.
근데 생각보다 엄청 커, 도시가.
저 근데 밖으로 잘 왠지 안 나갈 것 같아.
동네가. 어?
근데 이 안에는 작아. 저희 에어비앤비는 바닷가 접근성 2분 거리긴 한데 퀄이 좀 좋진 않습니다.
실패! <laughs>
근데 그건 알고 있었어. 좀 싸고 접근성이 바닷가 바로 앞이라 그냥 했는데 딱 생각한 정도? 왜냐면 라구사는 기대가 좀 낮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가지고 여기도 혹시나 했던 게 있었는데 역시나.
맞아, 맞아. 역시나.
근데 위치는 너무 좋잖아.
아, 위치는 좋지. 여기가 시칠리아에서 온 도시 중에서 처음으로 평지야. 여태까지 다 엄청 언덕이 있었는데 여기만 평지인 것 같아.
맞아. 라구사에서 축적한 이 칼로리들을 내일 한번 태워보겠습니다.
맛있는 냄새. 피자 먹고 싶다.
근데 여기서는 해산물을 먹어야 해.
맞아, 맞아. 오, 바로 바다야?
바다인데 바다가 엄청 깨끗하고
바닷가 오니까 확실히 다르다.
아까 되게 더웠는데.
저기도 뛰어내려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 내려가는 데 있어.
저기 있다.
오, 이곳이 진정한 휴양지구나. 우와, 왜 이렇게 핫해?
저희는 수영과 빨래를 한바탕 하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이렇게 해변가 주변이다 보니까 해산물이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해산물을 오랜만에? 거의 처음으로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시라쿠사에서 3일 있다가 밤 기차를 타고 로마로 넘어갈 예정인데요. 시라쿠사가 이제 마지막 시칠리아 도시다 보니까 조금 더 알차게 놀고 싶은데 원래 휴가란 계획 없이 그냥 흐르는 대로 가는 거니까 일단 한번 흐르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저희 저녁 장소예요. 너무 귀엽죠?
밖에 앉을래?
제목부터 아주 해산물 가득.
저는 시라쿠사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시칠리아에서. 이 안에는 되게 작은 것 같아요. 지름이 얼마 안 되는 것 같고 그 중간 지점에서 맨 끝에까지 걸어가는데 한 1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러면 한 바퀴 도는데 1시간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저희가 저녁 먹는 곳은 저곳이고요. 저기 있네요. Thank you. Thank you.
되게 가벼운 스타일이지. 12도인데 나도 그래서 도수 봤더니 12도밖에 안, 아, 12도나 되더라?
문어 샐러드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지? 기대돼.
공 감독이 기대하던 문어 파스타, 아, 문어 샐러드.
문어 샐러드. <laughs> 뿌린다?
뿌려봐.
새콤하게 먹을까?
우와.
맛있다.
좀 다른 스타일이다. 그치? 그때까지 문어 샐러드 우리 4개 먹었잖아.
첫날.
어?
첫날.
나도. 이번에 또 세 번째 결혼식.
세상 루이스. 예, 파스타. 오, 파스타 맛있겠지? 짜. 사진을 보여줬어야 했나?
그러게.
맛있는데?
맛있겠네.
시라쿠사의 해산물인가 봐.
맛있겠네.
오 감독이 배가 안 차서 2차로 왔습니다. Fish and chips. Calamari 맛있겠다. Mix fish도 있고.
시키고 왔는데 오징어 튀김만 생각보다 비싸요. 14입니다. 약간 street food 느낌인데 꽤 비싸요.
가격은 street food가 아니야.
그러니까 원래 우리 가기로 한 데는 이 정도 아닐 텐데. 근데 양은 좀 많아 보여. 그래도 기대가 됩니다잉.
와, 양이 많네.
양 많아.
은근 실하네. 그리고 이게
아니, 오징어. 사랍니다. 너무 맛있어요.
오징어가 진짜 실하긴 해. 우와, 하늘 봐. 시라쿠사에서의 첫날 밤이 저물고 있습니다. 확실히 저런 노래 틀고 떠나는 배들이 많은가 봐.
짠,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왔어요.
<laughs>
저희는 아침에 마트에 샐러드를 사러 갔다 왔다가 샐러드를 사오고 샌드위치를 하나 또 샀습니다.
샌드위치를 왜 펼쳤어요?
샌드위치 그럼 안 펼치고 어떻게 먹어요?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먹어야지.
아, 이게 근데 이렇게 싸져 있었어 이미.
아.
진정해.
<laughs>
짭조름해.
이거랑 먹으면 딱 되겠네.
밖에 뷰를 한번 보여주고 와도 돼?
응?
나가면은 바닷가가 펼쳐집니다. 아직 백스텝.
<laughs> 집이 너무 개판이라?
꽃 한 송이 같이 나오게 해줄게.
오늘의 계획은 돌아다니다가 더우면 바다의 풍경.
훌륭한 계획이네요.
아침을 먹고 재정비하고 다시 나왔습니다. 벌써 밖에는 사람들이 수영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진짜 햇빛이 장난 아니에요. 정말. 정말 나 더 탈 수 있을 것 같아. 사람이 더 많아요. 근데 파라솔이 없어가지고 저희는 가면 엄청 더울 것 같긴 한데 11시도 안 됐는데 <laughs> 일찍부터 다들 나와서 해수욕을 만끽 중입니다. 여기는 시라쿠사 제일 북쪽에 있는 요새 성곽 같은 건데요. 저기에 날개 달린, 아, 저거 이름 뭐였는데? 그리고 여기가 바로 그 성곽.
일단은 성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티켓을 사야 되나 봐요.
모기 어디 갔을까?
와, 근데 너무 커.
저 다리 뭐야? 아, 이거 그거 아니야?
어? 어? 어, 씨. <laughs> 와, 좀 무서워. 여기서 보면 저기 얼굴 저기 있어.
나 이거 그리스 로마 신화 만화에서 봤어. 아, 이 이카로스는 신이 아니야.
그럼 사람이야?
그냥 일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밀랍으로 사람이 날 수 있을 정도로 큰 날개를 만들어서 몸에 붙이고 이제 나른 거야.
어.
근데 이제 아버지는 태양열에 이게 녹을 수 있으니 높게 날지 말라 했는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취한 거지.
응. 아. 어. 어.
자기가 이거를 날 수 있고 막 그 약간 신같이 이렇게 된 기분인 거지.
날 수 있다는 거에. 어.
그래서 이제 하늘에 이제 노여움을 받아서 그게 이제 녹아버리고 이제 추락해서 바다에 빠져서 이제 익사하는 결말이지.
샀구나.
그러니까 주제를 알고 알아야 한다.
아.
<laughs> 이런 교훈이지.
좋은 교훈이네. 아, 맞아. 나 기억나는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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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도 그 그림이 생각나. 그 날개 녹아버리는 그림 있지. 네 주제를 알라. 그 안에서 행복과 기쁨을 최대화하고 내가 있는 자리에 만족을 하며.
최대한 하지만 써니바이브업의 천장은 아직 한참 남았어. 화이팅!
정말?
<laughs> 더 갈 수 있어.
아, 결론이 그렇게 되는 거야? 나 지금 만족하려고 했더니만.
안 돼.
<laughs> 저희는 이제 이카루스를 뒤로 하고 다시 수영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요 뭐라 그래야 되지? 요 돌 뒤에가 확 떨어져요. 그래서 엄청 깊어요. 저기는 지금 수영하고 있는 데는. 아이고, 형님, 쏘리. 그래서 엄청 큰 물고기들이 엄청 많아요.
수영하고 파스타 먹으러 왔습니다. 어씨, 물안경 자국 너무 심하게 났어 지금. 여기가 파스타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또 파스타 먹어요. <laughs> 여기 와서 한 2kg 정도 찐 것 같은데 내일 아침은 오감독 따라서 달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을까? 여기는 이렇게 신기하게 빵을 이런 빵 봉투에 주고요. 아포티아라는 레스토랑입니다. 빵은 이따가 나오면 같이 먹으려고요. 맛있어 보이는 빵. 근데 참고로 빵은 공짜가 아니고 나중에 계산할 때 돈이 추가가 돼요. 빵을 공짜로 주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은 한국밖에 없나 봐요. 여기는 이 피스타치오 페스토 파스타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참치 파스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짜다.
싸지요.
엄청 짜다.
빵이랑 같이 먹어야 돼.
저희가 이번 여행에서는 가격 말하는 게 좀 소홀했는데 처음으로 한번 말해봅니다. 저희 여기서 음료수 하나 먹고 빵 1인당 1불씩 그리고 파스타 2개에서 총 32 유로가 나왔어요.
32유로?
집에 갔다가 쇼핑 자유시간입니다. 시라쿠사가 마지막 도시여가지고 여기서 뭔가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다행히 샵들은 많아요. 근데 이제 원하는 게 있는지 합리적인 가격인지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솔방울을 하나 사고 싶은데 역시나 아폴로 신전이 남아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역시나 이 근처에도 이렇게 크게 광장이 있어요. 기원전 6세기. 진짜 오래된 거네. 기둥은 이거밖에 안 남아있어. 여기 다 기둥이었겠죠? 저기 돌들이.
고민 끝에 솔방울을 샀습니다.
Grazie.
솔방울의 의미는?
Good luck and prosperity.
Prosperity, abbondanza, money, ma tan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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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nto. Fortuna, lucky, ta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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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nto.
Fortune and luck.
Ok, lucky and prosperity.
오케이.
부자 되는 거야?
Questo è tuo, ciao ciao.
엄청 고민했거든요, 색깔을. 그 색깔 고민하는 것부터 찍었어야 했는데.
지금 몇 군데 갔다 온지 모르겠어. 이거 조그마한 거 하나 산다고.
그러게.
가자.
흰색이랑 이끼색을 고민하다가 2유로 더 주고 이끼색으로 결정했습니다.
12유로 주고 샀습니다.
시원해.
여기는 이제 메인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게 대성당이야?
와.
진짜 오래됐나 봐, 이것도.
저 앞에 지팡이 드신 분이 있네.
과연 성당은 아직 열었을까요? 닫았나 보다.
와. 저 머리에 동그라미 있는 게 천사지?
구경을 마치고 뭘 먹으러 왔습니다. 저녁을.
스프 파스타 먹을래? 아, 먹긴 먹었다.
근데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먹자. Polpo arrosto and spaghetti allo scoglio.
Yeah? Scoglio, giusto, sì.
해산물 파티다. 시라쿠사 와서는 계속. 그치? 문어 샐러드. 해산물 파스타인데 홍합은 엄청 많은데 면은 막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오징어도 있네.
오늘 저녁은 어땠나요?
저녁 밥은 맛있었어요.
근데 신기한 게 저희 옆에 미군이 있었는데 수원 공군에서 일을 했었다고 합니다.
3년 지냈다고. 한국말을 잘해요.
근데 나 아까 한국말 한 거 못 알아들었어. 너무 빨리 말해서.
아, 근데 이 톤이 되게 좋던데?
아, 토니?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뭐 아무튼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통역가로 일한대요. 군대에서.
군대 통역가였어.
지금 영국에 있고. 재밌는 형님이었어.
형님 아니고 동생일 것 같은데?
<laughs>
무조건 동생일 것 같은데?
5개 국어 하는 형님.
맞아요.
그럼 형님이지.
5개국어 하면 형님이지. 그치? 아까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와인이랑 치즈랑 또 이런 거 사가지고 그래서 저녁을 배불리 안 먹었나? 좀 배부르긴 한데.
아니, 적당히, 근데 엄청 배부르진 않은데 적당히 먹은 것 같아서 좋아.
문어는 맛있었고 파스타는 그냥 내가 예상한 그런 맛?
어. 해산물 파스타 맞지?
너무 맛있어 이 정도는 아니고 오히려 점심에 먹었던 파스타가 훨씬 맛있었고 여기 왔으니까 해산물 열심히 먹어야지.
아, 그거 얘기해줘야지. 돈 안 내려고 빵 안 먹었는데 알고 보니 테이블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빵 챙긴 것도 얘기해야지. <laughs>
빵을 챙겼어요. 그 이유가 여기 계산서에 항상 보면 1.5 곱하기 2,
아니야, 근데 어떤 애는 빵 값을 아예 명시해 놓은 것 같았어.
아, 맞아, 맞아. 그것도 맞아. 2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돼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태까지 그게 빵값인 줄 알고, 아, 오늘은 그러면 빵을 안 먹어보자 하고 빵을 안 먹었어요. 근데 계산서에 또 2 곱하기 1.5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할 때, 나 빵 안 먹었다 이랬는데 거기서 아, 자기네는 빵을 차지하는 게 아니고 테이블 그런 setting fee를 차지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떡해요? 빵을 챙겨왔죠. <laughs> 돈을 냈는데 챙겨야지 그럼. 집에 가서 그 프로슈토랑 치즈 이런 게 좀 짜면 곁들여 먹으려고요. 그럼 되잖아.
끝.
아, 이렇게 시라쿠사의 두 번째 날 밤이 지나갑니다. 해변가에서 와인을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멋진 다리가 있어요. 한강은 아니고요. 시칠리아 맞습니다. 난 이 치즈가 일단 궁금해서 한 입 먹어볼게요. 무슨 초코빵한테 초코빵 같이 까고 있어.
<laughs>
어제보다 맛없어. 제가 싸온 빵입니다. 이거랑 이거.
소주 아닙니다.
짠! 시칠리아 와인입니다. 맛있다.
이거 맛있다.
맛있는데?
나는 올리브가 제일 궁금해.
엄청 짤 것 같아.
올리브? 같은 게 들어있네?
먹으니까 맛있다. 와인이랑 잘 어울려.
맛있는데? 내가 맛없다고 해서 좀 의아했어.
응.
그래서 속으로 또 기분파구나. 속으로 좀 생각했어.
나 기분 좋은데 왜?
아니, 어제는 뭔가 좀 다른 기분이었나 보지 또.
아, 짜지?
아! 겁나 짜.
그럴 것 같았어. 빵 필요하지? <laughs>
색깔에 따라 짠 거의 차이는 없지 않을까?
아, 겁나 짜.
와인 파티 갔다 그러는데?
어우.
물에 씻어 먹는 거 아니야? 맛은 있어? 너 올리브 좋아하잖아.
맛은 근데 너무 짜. 좀 뭔가 덜 짠 게 하나 필요한데 덜 짠 게 빵밖에 없네.
감자칩.
감자칩?
감자칩 이거 안 짜잖아. 안 짠 버전이야 이거.
올리브 먹고 나니까 이거 하나도 안 짜.
맛있다.